도전 문제 9번을 풀이하겠습니다. 자, 130쪽의 9번 문제를 한번 보세요. 자, A도 0보다 크고
같아요.
B도 0보다 크고 C도 0보다 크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0보다 크다는 것은 쉽게 말하면 다른 말로 뭡니까?
양수.
양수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 이것도 양수, C도 양수, 다 양수입니다. 알겠습니까? 그러면 여기서 AX 플러스 BY 이것이 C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이거는 우리가 방정식의 형태인데 이거를 함수의 형태로 한번 고쳐보겠습니다. 그래프를 그릴 때는 반드시 함수로 고쳐보는 게 좋습니다. 자, 그러면 좌변에는 y를 두고 나머지는 다 우변으로 넘깁니다. 자, 이렇게 되겠죠. 이해가 됩니까? 자, 그러면 이거를 b로 나누면은 자, y에 관해서 푼 식이 됩니다. 자, y는 어떻게 되나요? 마이너스 b분의 a. 그 다음 요거 b분의 c가 되겠습니다. 이해됩니까? 자, 그러면 요거를 자, 따져봅시다. 기울기. 자, 요 x가 빠졌네요. 요 기울기는 양수가 됩니까? 음수가 됩니까? 보세요. A도 양수고 B도 양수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지금 기울기에서 음수가 몇 개 나옵니까? 한 개죠. 음수가 홀수개 한 개, 세 개, 다섯 개. 홀수개면은 부호가 뭐가 됩니까? 마이너스가 됩니다. 그러면 기울기가 지금 마이너스가 되고 y절편은 뭐가 됩니까? 이게 y절편을 따져봅시다. 자, B도 양수, C도 양수입니다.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가 하나도 없으니까 전체가 뭐가 됩니까?
양수.
자, 기울기는 플러스가 됩니다. 그러면 기울기가 마이너스이고 y절편이 플러스인 그래프를 그리면 되겠죠. 자, 어떻게 그려집니까? 기울기가 플러스이면 오른쪽이 어떻게 됩니까? 요 기울기가 마이너스면 오른쪽이 아래로 향합니다. 아래로. 아래로 향하고 y절편이 플러스이면 어떻게 됩니까? Y절편 플러스면 x축 위를 지납니까? 아래를 지납니까? X축 위를 지난다. 지난다가 됩니다. 그럼 x축 위를 지나고 그 다음에 오른쪽이 아래로 향하는 그래프는 이렇게 그려집니다. 알겠습니까? 그럼 여기서 얘가 몇 사분면입니까?
1.
자, 요거는 1, 4분면, 얘는 2, 4분면, 얘는 3, 4분면, 얘는 4, 4분면이라고 합니다. 그러면 이 그래프가 지나지 않는 4분면은 몇 4분면?
3, 4분.
답은 제자를 넣어야 됩니다. 제 3, 4분면이 되겠습니다. 자, 9번 문제 끝입니다. 끝. 박수. 자, 됐어. 이거 올리면 되겠어.